손에 잡히지 않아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것이 실제임을 믿는 것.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힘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보이는 것만 믿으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라. 히브리서 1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눈에 보이는 세상을 넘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결단입니다. 상황이 불확실할 때도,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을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믿음은 만약이 아니라 이미입니다. 보이면 믿겠다가 아니라 믿기에 이미 이루어졌다라는 고백입니다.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는 약속을 믿고 길을 떠났습니다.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를 믿고 홍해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우리 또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믿고 오늘을 걸어가야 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살고 있나요? 눈에 보이는 현실만을 믿고 있나요? 아니면 보이지 않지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있나요? 내 믿음은 오늘 어떤 걸음을 선택하고 있나요? 믿음은 한 걸음입니다. 큰 계획이 아니라 작은 한 걸음. 오늘 하루 믿음으로 한 발을 내딛어 봅시다. 결과를 알 수 없을 때에도 주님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입니다.